다음 주가 저희 결혼기념일이라서 오늘 일식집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날씨 좋아져서 신발도 상콤하게 로퍼 꺼내 신었어요. 여기 도착했어요. Self Edge Japanese. 여기는 회가 귀해가지고 이런 일식집이 잘 없거든요. 근데 여기 사진으로 봤을 때 회가 엄청 신선해 보이고 사케도 팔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요.
Здравствуйте.
야, 잠깐 이름을 아, 예.
English maybe?
아.
<laughs>
<laughs>
So, have you made a reservation?
We yeah, we booked table under Chan.
Yeah.
Uh-huh, yeah, sure.
Please.
<laughs>
Round table in the middle of our restaurant.
Alright. Good.
테이블 예쁘다. 마음에 드는데? 와, 이거 분위기 되게 좋다. 진짜 일식집 느낌 난다.
엄청 잘 해놨네.
옷 넘버 이거 주는 것도 물고기 모양이에요. 분위기가 엄청 좋습니다.
영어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
어, 영어 잘하더라.
영어 너무 잘한다.
여기 저희는 시그니처 메뉴라고 해서 이렇게 회 한 상 차림, 사시미 차림인데 여기는 사시미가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가지고 엄청 비싸거든요. 이 인분으로 시그니처 메뉴 있는 그거 가격이 구천삼백 루블. 그래서 거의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저 회가 너무 먹고 싶었기 때문에 결혼기념일을 핑계 삼아 조금 비싸지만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계산은 오빠가 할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나 없어.
네가 쏘는 거 아이가? 네가 쏴야지, 결혼기념일인데.
나 이 정도 돈 없어.
아, 뻥치지 마라.
잔고가 없어요.
뭉치죠.
약간 생각보다 좀 작다. 이게 십오만 원 비주얼이가.
그렇지, 십오만 원.
지금 이거, 이거, 이 생선 세 개는 일본에서 온 거고, 그지?
음.
이건 연어는 무르만스크에서 온 거, 그리고 캐비어랑 포테이토 같이 먹으라고 이렇게 주셨어요. 근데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덜 화려하네요. 근데 일단 회가 귀하니까, 물 건너왔으니까.
그렇게 먹을 수 있는 게 어디고.
이런 회를 사실 진짜 볼 수가 없어요. 여기 초장은 안 주나? <laughs>
수산시장인 줄 알아.
나 간장에 회 잘 못 먹는데.
어, can I get more wasabi?
Yeah, sure.
저렇게 와인잔에서 한 모금씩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참치. 아니. 음, 괜찮은데? 근데 회 진짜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
맛있네.
응.
근데 한국에서 진짜 뭐 자연산이든 엄청 뭐 활어 이렇게 먹던 사람들 와서 먹으면 실망하는데 여기서 한 일 년 살다가 배 고픈 사람이 오면은 이 정도면은 만족을 하는 거다.
그치. 근데 초장 먹고 싶긴 한데 없어도 먹을 만하다.
지금 초장 팔지 그만해라.
<laughs> 음. 우동 나왔으면 좋겠다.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어? 먹고 준대? 왜? 같이 먹는 거 아니고?
우동 기다리고 있었어.
어.
뭐, 배 별로구나.
아예 맛있다. 맛있는데 우동도 먹고 싶어서. 음, 우동이다. 아, 국물 있는 우동이 아니었네. 사시미 다 먹고 칵테일 시켰는데 이거 젤라틴으로 만든 거라서 먹을 수 있는 거래요. 이 글씨도. 짠! 완전 내 스타일이야.
뭐 유자차구만. <laughs> 야, 술도 아니고 유자차네.
무슨 유자차야.
막,
근데 이거 맛있어. 잔이 너무 예뻐. 맛있게 식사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집에 가서 오뎅탕 먹으려고요.
지금 러시아 이제 골프장 오늘부터 시즌이 다시 새로 시작돼가지고 첫 라운드를 돌러 왔어요. 올해는 조금 진지하게 쳐서 꼭 깨백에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워. 아주 춥다, 추워. 우와! <laughs> 음, 가보실까요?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연습 좀 하다 가려고요. 하하, 좋아! 나이스 파.
아니야, 제가 제일
맛있다. 날씨 좋다. 하늘 봐라.
진짜 맑을 때 잘
음. 저희는 이제 골프 치고 와가지고 좀 쉬다가 저녁을 먹으려고 해요. 오늘 운동을 했으니까 또 알차게 챙겨 먹으려고 저번에 오빠가 잘랐던 소고기 이거를 여기다가 구워 먹을 거예요. 이거 블린이라고 밀가루 반죽 펴서 프라이팬 만드는 프라이팬인데 이게 돌재질 같은 걸로 돼 있어서 저희는 고기 구워 먹기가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고기 구워 먹을 거고, 이거는 이제 이거 먹고 나서 바로 이거 오뎅탕 먹으려고 세팅해 놓은 거고, 양파랑 묵은지 씻은 거랑 깍두기랑 여기 간단하게 야채구이까지. 고기 장난 아니죠, 마블링. 이거 덩어리 사서 오빠가 저번에 썬 건데 엄청 괜찮습니다. 해 프롬.
앞으로.
귀하디 귀한 소주와 맥주를 해서 소맥을 먹을 생각입니다. 귀야. 구워주세요. 그만 올려요. 고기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고기 올려주세요. 이야. 말아주세요. 진짜 연애할 때 소맥 많이 먹었는데.
짠 새끼.
짠. 짠. 역시 맥주랑은 다르다. 묵은지 씻은 거에 와사비. 음, 여기 여기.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야채는 메말랐으니까 올리브유를 좀 뿌려주겠습니다. 스프레이형 진짜 완전 추천. 너무 좋아요. 저 샐러드 먹을 때도 이렇게 부으면 양 조절 안 되는데 그냥 칙칙칙칙칙 뿌려갖고 먹으면 짱입니다. 고기 구워 먹을 때 옥수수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제가 캠핑 때도 말씀드렸는데 옥수수 꼭 구워 드세요.
개존마.
<laughs>
저 기분 좋은 표정과 저 톤 진짜.
이게 소맥 텐션이네. 그 한국에 소맥 보니까 한국 선생님 잘하셨습니다. 그럴 수 있죠. 너무 많이 익었어요. 이제 꺼야 돼요, 선생님.
좀 집안일에 손 떼겠습니다. 안 되겠어요. 뭐를 해도 잘해야 본전.
저도 잘하는 거 있잖아요. 소맥 하나만 해주세요.
저기요, 패드 갖고 오세요.
네?
패드 갖고 오시라고요. 아, 갖고 오세요.
과연.
그쪽 하, 하세요. 저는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그쪽에 갖고 오세요. 그쪽 패드 갖다 오세요.
그럼 소맥을 말고 있으세요.
어, 그래요?
아, 진짜 또 내가 움직여. Far across the distance and spaces between us.
<laughs> 마이크로 끄는 거야.
둘 다 꺼졌어. <laughs> 내 노래를 거부한다. 찍지 마라. 아침은 닭가슴살 샌드위치랑 단백질 파우더 바나나 쉐이크 한쪽씩 먹고 골프 치러 갈 거예요.
오늘은 전반 나인홀을 치고 초반에 엄청 못 치다가 뒤에 조금 감을 잡아서 후반에 잘 쳐보려고 했는데 골프장에 지금 토너먼트 경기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 시간 정도 waiting이 있다고 해서 오늘은 전반만 치고 집에 갑니다. 아쉽게도. 그래서 전반에 십팔 오버 했고요. <laughs> 어, 오늘은 고프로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많이 못 찍었지만 아무튼 다음 주에 또 열심히 해서 아직 시즌은 기니까 깨백에 꼭 성공해보겠습니다. 지금 밥 먹고 집 가는 길에 여기 화이트 진로? 저번에 왔었던 편의점에 한국 빵이 들어왔다고 해서 모스크바에서 한국 빵이 들어왔다고 해서 빵 사러 가요. 소보로빵도 있고요. 헉, 모닝빵. 진짜 한국빵이다. 소시지빵도 있어. 아, 이게 호떡이구나. 너무 내 스타일일 것 같은데? 우와, 직접 만든 것 같은데? 있어. 오빠. 아, 이렇게 찹쌀이 들어가 있어. 음, 맛 좋아. 그냥 가끔 생각날 때 한 번씩 먹는 거지 뭐.
그런 거 좀 너무 많이 사던데.
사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오늘 사온 빵들. 이건 단팥빵이고요. 이건 찹쌀 같은 거 들어가 있는 빵, 소보로빵, 커피번, 카스테라, 피자빵. 완전 옛날식 빵들인데 이런 게 먹고 싶다니까요. 집에서 또 골프 치고 와서 한참 자다가 일어나서 저녁 먹으려고 항구 쪽에 나왔어요. 액세서리 샵 구경 한번 하고 밥 먹으러 가려고요. 진주 목걸이 하나 사고 싶었는데 그냥 액세서리용으로 작은 거 하나 샀어요. 원래 제가 사려고 했는데 남편이 사준대요. Спасибо. До свидания. 샀당. 이렇게 편지 봉투 같은 데 담아주네. 감사합니다. 이제 스물스물 테라스에 자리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직은 약간 쌀랑하지만 저희는 늘 가던 피자 맛집 가서 피자랑 파스타랑 샐러드 먹을 생각이에요. 여기도 빨리 테라스 자리 나왔으면 좋겠다. 분위기 되게 좋은데.
여기는 이렇게 손글씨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보기가 불편해. 보기엔 예쁜데. 나 아까 사온 목걸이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그냥 진주예요. 담수 진주인 것 같은데 이렇게 라인이 있다가 약간 굵은 거 포인트로 조금 들어가 있는 그런 목걸이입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떻게 됐다. 이런 느낌. 어때? 괜찮지? 티셔츠 같은 걸 하니까 예쁘더라고. 안 밋밋하고. 근데 내가 잘 안 보인대.
아유, 밥 먹으러 와서 또 뜯겼네.
<laughs> 어제가 딱 제 러시아 온 지 일 년 되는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벌써 여기 러시아 온 지 일 년이 됐고 다음 주 수요일이 저희 결혼기념일 일 주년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번에는 생일 때 조금 큰 선물 받고 선물 안 받기로 했는데 작은 선물 받았어요. 제가 사려고 했는데 남편이 사줬습니다. 까르보나라랑 샐러드가 먼저 나왔어요. 별거 없는데 맛있다. 그냥 진짜 토마토, 키노아, 아보카도 이렇게 들어갔는데
달달하네.
뭔가 토마토에 간을 한 것 같아. 설탕? 음, 예쁘다. 역시 여기는 피자지, 피자지. 피자 진짜 맛있어요. 보통은 부라타 치즈 피자를 항상 시켰거든요. 근데 오늘은 남편이 부라타 치즈 별로 안 먹고 싶다고 해서 두 번째로 맛있는 거 시켜서 먹습니다. 부라타 치즈 피자가 재고가 없을 때가 많아가지고 저번에 재고 없어서 추천받아서 먹었는데 이것도 되게 상큼하고 맛있더라고요. 적극 추천.
자, 이제 맛집의 기준. 자주 오는 집 맛집이다.
아, 그렇지. 우리 여기 자주 오잖아요.
피자집에서 알바 한 일 년 해본 경험으로는 굽는 건 똑같아. 도우가 맛있어요. 피자를 굽는 거는 사실 그냥 뭐 오븐에 넣어놓고 팔 분 돌리고 끝이거든.
아, 처음 빚을 때. 음, 아, 그런 거야.
그리고
그럼 어떻게 도우를 이렇게 바삭하게 하죠?
그거는 영업 비밀이겠지.
<laughs>
내가 어찌하노.
이 집은 오면 항상 기분이 좋아.
맛있어.
어, 맛있고 분위기도 좋고 그렇다고 엄청 막 비싸지도 않고. 예쁘다, 이거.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Da-da-da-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